네, 안녕하세요. 엔젤입니다. 자, 드래프트 전설 상자가 이제 다시 복귀가 돼서 제가 저희 엔젤 클랜원들 걸 깔 건데요. 일단은 클랜원 거니까 실험을 하나 하긴 하는데 어떤 걸 할 거냐. 만약에 드래프트 상자를 까다가 갑자기 꺼버리면 전설이 어떤 게 얻어지는지 실험을 좀 해볼 겁니다. 대신 그 전설 두 개가 다 좋아야 돼요. 예, 좋으면 할 거고요. 왜냐면 제게 아니기 때문에 다음 달엔 제 걸로 무조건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제게 아니기 때문에 이번에는 그냥 둘 다 좋을 때 꺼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let's go! 명원님이고요. 자, 골드. 요거는 좀 애매하네. 박격 갈게요. 요거는 도끼맨. 네. 벌룬도 나쁘진 않은데 도끼맨이 더 좋은 것 같아서 도끼맨 가고요. 더 좋은 걸 해줘야 되니까. 네, 엘릭서 정제소. 자, 요거는 골렘 당연히 가야겠죠. 자, 마지막 전설. 아, 근데 이거는 끌 수가 없다. 100% 무덤이다. 그죠? 무덤 가겠습니다. 자, 무덤 1렙 축하드립니다, 명원님. Good. 자, 그리고 명원님이 전설 상자까지 준비해줬어요. 그래서 바로 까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뿅! 핫! 얼법! 축하드립니다. 우리 명원님이 또 굉장히 잘해요. 레벨도 낮은데 열심히 하시고 또 5,000점도 돌파했기 때문에 더욱더 열심히 하셔서 저 밑에까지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아, 또 기대주예요. 자, 무료 상자까지 까고 다음 분 갈게요. 자, 두 번째는 나이거첨님입니다. Let's go! 이제 호그 순환덱 위주로 골라달라고 얘기를 했고, 네, 4,100원. 호그 순환덱 위주로, 호그 순환덱 위주로. 그런데 이거는 자이언트가 좀 끌리긴 하는데, 그래도 호그 순환덱 위주니까 인페르노 타워. 네. 인페 있는 호그 순환덱도 있기 때문에 미니언, 영웅 고블린통 해달라고 했고요. 아, 이거는 그러면 fireball. 예. 자, 오. 자, 요거는 조금 애매한데 토네이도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토네이도 나쁘지 않거든요. 네. 자, 전설. 아, 이것도 제가 꺼가지고 하고 싶지만 너무 명백해요. 통나무입니다. 아, 좀 비슷한 거 통나무 무덤 나왔으면 끄고 실험을 해봤는데 이건 너무 통나무라서 갓나무 축하드립니다. 호구순환덱에 또 갓나무 나쁘지 않죠.
자, 무료 상자와 실버 상자 깔끔하게 까도록 하겠습니다. 다트 고블린 대포 Good. 자, 무료 상자. 아, 이건 내 걸로 실험해야겠는데? <laughs> 다음 달에 내 걸로 실험해야 되는 각인데? 아쉽구만. 아, 이게 딱 꺼가지고 뭐가 나오는지 좀 보고 싶었는데. 좋습니다. 그래서 2명 상자깡을 했는데요. 사실 이제 더 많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이제 이게 까지 않으면은 랭크 게임을 바로 못하기 때문에 기다려주신 두 분만 제가 마무리 해드렸고요. 다음 달에는 제가 그 실험을 할게요. 드래프트 상자를 중간에 전설 두 개가 나왔을 때 제 거는 사실 뭐가 나와도 상관이 없거든요. 꺼버리면 어떤 게 선택이 될까, 요거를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도 더 재밌는 엔젤 유튜브 영상들 기대해 주시면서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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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젤이었습니다. 안녕.